10장 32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오늘은 시인과 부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여러분 우리가 익숙하게 보아왔던 말씀 중에 한 구절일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절에 대해서 고등학교 다닐 때 고등부 때 처음 배웠던 기억이 나는데 이 구절을 배우면서 선생님께 학교에서 급식 시간에 점심 시간에 기도할 때 창피해하지 말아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 말씀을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예수님이 너를 인정해 주신다. 이런 기억이 납니다. 때로는 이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라고 하는 그 구절과 마치 연결지어져서 세트처럼 생각되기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래서 이 구절을 오늘 방금 읽었던 이 구절을 사도 바울이 썼던 로마서에 나오는 구절이다 이렇게 기억하고 있거나 반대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하는 그 언급을 복음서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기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개가 비슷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은 함께 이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의 구절이 가지고 있는 또 특별하고 또 귀한 어떤 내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은 당연히 그러니까 복음서에 나온 말씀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언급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되겠죠. 그런데 이 말씀은 그냥 동떨어진 어떤 말씀이 아니라 특별한 발화, 그러니까 말을 하게 된 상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특별히 마태복음 10장 전체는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권능을 주시면서 파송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전체가 예수님께서 이 제자를 부르신 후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로서 12명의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들의 이후의 인생에 대해서, 그들의 삶에 대해서, 또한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제자도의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12제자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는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고 파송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당부하시고 명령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태복음 10장이 굉장히 중요한데 쭉 살펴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이 등장을 하죠. 너희가 해야 될 일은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선포하는 것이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제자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전도할 때 돈 가지고 가지 말고 절대로 개인 재산에 지니지 말아라. 이런 명령부터 해서 그들의 삶에 대한 예언도 있습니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을 것이다. 끝까지 견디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서 계속 쭉 읽어보면 그런 그들에게 위로하시는 말씀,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세워놓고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네가 그 참새보다 훨씬 귀하지 않냐. 이런 그런 위로의 말씀도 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새 번역으로 한 번만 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부인할 것이다. 아멘. 자, 사람들 앞에서 나, 여기서 나라고 하는 건 당연히 예수님이 되겠죠. 예수님을 시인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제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아, 이 사람이 내 참 제자입니다. 이렇게 인정해 주신다. 그러나 반대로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께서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가서 저 사람은 내 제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다. 제자에 관련한 내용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어떤 선언적인 말씀이 아니라 엄중하고 특별히 제자와 관련된 매우 중요한 예수님의 언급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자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부인했다. 여러분, 이 두 키워드를 가지고 생각해 보시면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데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 누구입니까? 바로 베드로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시몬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붙들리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이 부인하는 장면이 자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부터 70절까지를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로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가신 대제사장의 집에 가서 안뜰 바깥쪽에 앉아있는데 한 여자, 한 하녀가 다가와서 당신도 저 갈릴리 사람 예수님과 함께 다닌 그 사람, 예수님 제자 아니냐 물어보니까 베드로가 여러 사람 앞에서 부인하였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마태복음 26장만 보다 보면 여러 사람 앞에서 부인하였다 이 말이 그냥 쉽게 별로 특별하지 않게 넘어가지만 오늘의 본문 마태복음 10장 둘 다 마태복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앞에 제자의 파송 말씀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면 매우 의미심장한 언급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분명히 제자는 예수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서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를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베드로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부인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다른 하녀가 다시 한번 물어보았을 때 이번에는 베드로가 맹세하고 다시 부인하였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사람들 앞에서 부인하였는데 두 번째는 맹세를 합니다. 결코 나는 모른다. 그리고 마태복음 26장 73절 74절 세 번째로 부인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베드로는 저주하며 맹세하여 말하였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합니다. 두 번째는 맹세로 부인합니다. 세 번째는 저주하며 맹세하며 부인합니다. 그러니까 점점 심화되는 거죠. 아주 아주 강력하게 부인하기까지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하면 하늘에서도 부인을 당하고 예수님을 시인하면 하늘에서도 시인을 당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냥 세 번 부인한 것뿐만이 아니라 맹세하여 부인하고 저주하며 맹세하여 부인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베드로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제자 중에 제자이고 제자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던 인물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하는 질문, 그 질문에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신앙 고백했던 그런 인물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심지어 맹세하고 저주하며 부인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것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의 이 부인은 이미 예수님께서 몇 시간 전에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4절 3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그러자 베드로가 펄쩍 뛰면서 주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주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베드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10장에서 이미 제자로 파송받은 인물이고 그 중에 대표자입니다. 가장 앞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오늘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그냥 이 말을 아이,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합니까? 그런 정도로 생각하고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펄쩍 뛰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부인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펄쩍 뛰면서 절대로 그러지 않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을지라도 그러지 않겠습니다. 단순히 그냥 아, 예수님 그런 일 없어요 그 정도가 아니라 아주 강력하게, 아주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아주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세 번 부인, 맹세와 저주를 포함한 세 번의 부인이 베드로의 믿음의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닭이 울자 바깥으로 나가서 몹시 울었다라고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아, 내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다니, 배신하다니 그런 후회의 눈물뿐만이 아니리라 생각합니다. 좌절과 절망의 눈물이 분명히 들어있었을 것입니다. 아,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실패하였구나. 아, 나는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부인받는 신세가 되었구나. 나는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가 없구나. 그 말씀이 또한 생각나서 더더욱 몹시 울었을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제자로 부르시기 이전과 같은 어부의 삶을 살아갑니다. 요한복음 21장 살펴보면 시몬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베드로가 먼저 그들에게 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겠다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단순히 할 일이 없어졌으니 이전의 직업을 다시 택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제자로서의 삶을 잃어버리고 다시 원래대로 이전으로 돌아간 베드로의 어떤 영적인 상황을 또한 드러내어주는 그런 장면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 이전의 삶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들어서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지만 예수님이신지 알지 못하죠. 우리가 잘 아는 그 다음 그 구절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물고기를 잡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배 오른쪽에다 그물을 던져라. 그래서 실제로 던졌더니 엄청 많이 물고기가 잡히죠. 153마리를 잡게 하는 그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저분 예수님이시네 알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직접 숯불도 피우시고 생선도 구우시고 빵을 집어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마치 돌아가시기 전에 최후의 장면과 겹쳐 보이는 장면입니다. 최후의 만찬의 장면과. 최후의 만찬에서 빵을 나누어 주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셨잖아요. 그것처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식사를 대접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발견하고 또 식사 나눠주시는 빵을 잡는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매우 의미심장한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 살펴보면 아침을 먹은 뒤에 식사를 마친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베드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다른 사람들이 같이 있는데 베드로에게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질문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성경의 개역개정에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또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똑같이 대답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다시 내 양떼를 쳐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세 번이나 물으시니까 내 대답이 뭔가 잘못했나? 불안해서 주님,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똑같이 또 내 양떼를 먹이라. 그리고 더 이상 묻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뜬금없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베드로를 믿지 못하셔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베드로에게 뭔가 다른 할 말이 있어서 그랬을까요? 베드로의 대답이 뭔가 충분치 못해서 그랬을까요?
또한 예수님께서는 왜 그 자리에 다른 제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다른 제자들에게는 질문하지 않으시고 베드로를 콕 집어서 질문하셨을까요? 다른 제자들은 서운하거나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을까요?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어보면 제자들은 뭐야, 예수님 왜 저런 질문을 하셔? 이러지 않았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셨을까요? 여러분, 그 답은 무엇이냐면 바로 베드로가 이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마태복음 10장에 의하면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격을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는 예수님께서 제자로 인정해 주시지만 하나님 앞에 이 사람 내 제자입니다 말씀해 주시지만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는 예수님께서 이 사람 내 제자입니다 하나님께 인정해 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을 때 제자로서의 삶을 잃어버리고 다시 어부로 돌아가 이전처럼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수학처럼 3 빼기 3 하면 0이 되듯이 세 번에 걸쳐 다시금 예수님을 시인하게 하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말씀대로 마태복음 10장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런 제자로서의 삶을 잃어버리고 사명을 잃어버리고 어부로서 살아가던 베드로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다시 부르셔서 세 번이나 사람들 앞에서, 다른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잃어버렸던 제자로서의 사명을 다시 새롭게 세워주셨습니다. 그를 하나님 앞에서 세 번이나 다시 시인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다음의 구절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요한복음 21장 18절 19절을 살펴보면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예수님께서 그에 대해 암시하면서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여러분 어떻게 죽었을까요? 전승에 의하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오늘의 본문 마태복음 10장 제자의 부르심에 대한 다음 구절과 바로 정확하게 대응됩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 내게 적합하지 않다. 자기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제자의 사명에 대해 언급한 이 구절, 베드로의 사명, 잃어버렸던 그 사명이 다시금 회복된 것을 예수님께서 그의 죽음을 암시하는 이 언급을 통해서 선언해 주신 것이죠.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1장 19절 상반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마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부르셨을 때처럼 다시 이 세 번의 시인 이후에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자로 새롭게 처음처럼 부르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0장의 본문 말씀, 시인과 부인과 관련된 이 말씀은 이것은 단순히 어떤 선언적인 의미 아니면 어떤 비유적인 의미가 아니라 매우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삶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세 번이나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께 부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세 번 예수님을 시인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제자로서의 부르심, 사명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런 우리에게는 다시금 예수님을 시인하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또한 매우 기쁘고 감격스러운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냥 사명을 포기한 상태로, 부인의 상태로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크게 실패한 사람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실패한 사람이죠. 그런데 여러분, 다른 제자들도 사실 모두 실패했습니다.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 베드로는 세 번 부인했지만, 말로 부인했지만 단순히 말로 부인한 것뿐만이 아니라 제자들도 모두 다 흩어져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앞에서 말한 것이 가장 심하게 보여졌을 뿐이지 사실 다른 제자들도 다 예수님 부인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만 원래의 삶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 갈릴리 바다 호숫가에서 물고기를 결국 같이 잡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가장 대표적이고 가장 드러나게 어떻게 다른 사람 다 부인해도 저 사람까지 부인할 수 있어 라고 했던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를 다시 세 번이나 불러서 시인하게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 차마 예수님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이라고 생각도 못하고 예수님 만났을 때 차마 얼굴도 들지 못했던 그 다른 제자들도 그런 베드로의 모습, 베드로를 다시금 시인하게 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자신들에게 다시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 역시도 이후의 인생은 이 제자로서 부여된 새로운 삶, 두 번째 기회를 결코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모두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 실패했더라도 다시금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했더라도 결국 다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두 번째 기회는 결코 거저 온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이 실패, 처절한 실패, 베드로의 예수님 부인과 두 번째 기회, 예수님을 향한 시인 사이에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아주 거대한 사건이 끼어 있었습니다. 그 은혜, 십자가의 은혜의 결과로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두 번째 기회이긴 하지만 그 거저 주어진 것이라는 것이 그냥 아무 대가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대가를 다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베드로에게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결코 오늘 혹시 우리가 살아가다가 아니면 어제 살다가 어떤 유혹이나 우리 안에 있는 정욕에 굴복해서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결코 정죄함 가운데 빠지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두 번째 기회를 주십니다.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결코 거저 주어진 것은 아니니 우리가 오늘도 다시금 예수님을 부인해서 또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시게 하는 그런 반복되는 부인의 삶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을 시인하고 이제 이후로는 예수님을 향해 끝까지 달려갔던 베드로와 그리고 그 제자들처럼 우리도 이 두 번째 기회, 받은 두 번째 기회를 감사히 생각하며 예수님을 시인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아, 이 사람이 내 참 제자입니다. 나도 이 사람을 내 친구로, 예수님께서 내 친구로 인정해 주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가치관으로, 순간적인 선택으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짐을 감사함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나 그 기회가 결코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님을 또한 기억하며 십자가의 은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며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기회 놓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시인하는 매 순간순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입술로만 시인하고 생각과 마음으로 부인하는 자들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매 순간의 선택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의 도우심이 필요한 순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에는 육신의 질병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여러 가지 인생의 고민으로 고통받고 아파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마시고 주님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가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들 주님 기쁘게 열납하여 주시며 주님의 뜻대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